참빛교회 사순절 묵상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4월 1일 금요일 저희가 함께 나눌 내용은 믿음 던지기라는 제목으로 뉴저지에 있는 산돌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김대호 목사님의 묵상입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또 주님께서는 칼이나 창 따위를 쓰셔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에 모인 이 온 무리가 알게 하겠다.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님께 달린 것이다. 주님께서 너희를 모조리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돌을 던졌습니다. 칼이 아닙니다. 창이 아닙니다. 돌을 던졌습니다. 우스운 일입니다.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다윗을 말렸고 그까짓 것으로 어떻게 골리앗을 이길 수 있냐고 비웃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매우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었습니다. 돌을 던져 그 큰 골리앗을 이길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좀 아는 사람이라면, 좀 배운 사람이라면 아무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돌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비웃는 골리앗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돌을 던졌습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 필요한 것은 칼이나 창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냥 돌을 던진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던진 것입니다. 지극히 합리적이고 너무나 이성적인 말들이 주위에 가득했지만 다윗은 믿음이 우리의 합리와 이성에 갇혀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합리와 이성에 가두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웃었습니다. 당신이 메시아라면 자신부터 구원하라고 조롱했습니다. 메시아는 그렇게 연약할 수 없고 메시아는 저렇게 비참하게 죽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맞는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말이 되는 말을 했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합리와 이성 대신 다른 것을 붙드셨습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은 아버지를 향한 믿음을 주셨고 거기에 자신의 생명을 던지셨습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예수님은 그 겸손을 십자가에서 실천하셨고 마침내 죽음이라는 골리앗을 넘어뜨리셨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똑같은 것이 있어야 혹은 더 많이 있어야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민자들이 가질 수밖에 없는 성공 컴플렉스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 이민자들은 이런 생각에 갇혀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그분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성공은 세상의 기준에서 볼 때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보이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자녀들의 손에 무엇을 쥐어주고 있습니까? 칼과 창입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은 그렇게 하려고 할지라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나와 당신은 자녀들의 손에 믿음을 쥐어주면 어떻겠습니까? 자녀들과 함께 칼과 창이 아니라 믿음을 던지는 삶을 실천하면 어떻겠습니까? 아멘. 실천적 묵상입니다. 당신은 세상적인 기준에 따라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 잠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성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지혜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의 지혜로 이 세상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님께서만 주실 수 있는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